오늘의 광자.
자, 오늘은 반생이라고도 하고 철사라고도 하는 건데, 현장에서 이제 반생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음.
이제 요거 이제 십반생인데, 요 반생이를 활용해서 매듭 짓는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음. 별걸 다 배우네요, 우리.
시골에서도 좀 종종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현장에서 쓰기는 하는데, 이것도 알아놓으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음. 음.
울타리를 칠 때 봉을 박아놓고 요걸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용접을 하든지 뭐 피스로 뚫어서 박든지 뭘 해야 되는데, 요 철사를 이용해서 요 울타리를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요 철사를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꼬부려 주고요.
음.
여기 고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교체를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고리가 하나 생겼죠. 요 파이프에다 요걸 이렇게 대주고, 이런 식으로 고리 나온 데가 이제 이쪽이고, 뒤에 이제 철사 두 가닥이 이제 뒤로 났죠.
네. 오. 네. 음.
처질 수가 있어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철사를 여기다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줍니다.
음.
둘러주고 X자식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다시 올라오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냥 이렇게 X자로 들어와도 돼요.
아.
사선으로.
어.
하지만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주고 둘러주고 요 상태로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아.
그럼 처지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음.
두 개를 모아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잡아주면 되고, 요 신호를 사용해서 아까 그 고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요 두 가닥 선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음. 음. 오.
이런 식으로.
아.
예, 이렇게 해갖고 한 두 바퀴 정도만 돌려주면 돼요.
와, 감아버렸네?
어, 이렇게 감아서.
아.
예, 이렇게 해주고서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밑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gasps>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지만 의외로 농사를 져보니까 이런 거를 만들 일이 꽤 많더라고요, 농촌에서.
네. 어. 아.
간단하지?
음.
어, 되게 간단해.
잘하는 사람은 간단하지.
아이, 와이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반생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철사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반생이로 이거를 하면 되게 편해. 근데 이게 이제 오래는 못 쓰지. 이게 스댄 반생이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스댄이 아니고 말 그대로 철이야, 철.
아. 음. 음.
그래서 비 맞고 뭐하고 그러면 이게 사가 녹슨다고 그래야 되나?
어. 어.
오래 사용은 못하고, 이제 스댄으로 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스댄 반생이도 있더라고.
어. <gasps> 그래?
음.
아, 이거 뭐 고라니 울타리라던가 뭐 이런 튼튼한 울타리를 빨리 만들 때는
그렇지. 어, 간단하게 이제 진짜 혼자서 이렇게 막 하려고 하면 용접 같은 거 안 하고 이런 거로 해줘도 괜찮아.
고정시켜. 아. 아. 아.
두 번째, 이제 외반생이라고 그래가지고 단단하게 이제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매듭법이에요.
두 번째. 아. 아.
그 반생이를 이렇게 뒤쪽을 감고 두 선이 나올 수 있게 잡아줍니다.
네.
그리고 한쪽을 해서 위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감아줘요.
예. 예. 예.
밑으로 이렇게 위로 해서 밑으로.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틀어주고 신호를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예. 예. 음.
하고 그대로 돌려만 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예.
아.
그럼 얘하고 얘하고 이제 붙어. 많이 할 필요는 없고 한 한 바퀴 반이나 두 바퀴만 돌려주면 돼요.
음.
이렇게. 요게 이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외반생이 트는 방법입니다. 뭐 현장 아니더라도 어, 저는 사용할 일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이 농촌에서는.
음. 음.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신호를 뒤쪽으로 이렇게 놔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면서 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조여서 이렇게 놔두면 외반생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외반생이를 틀어봤고요.
네.
쌍반생이라고 하는 건데 요게 이제 세 번째 반생이 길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반생이를 껴서 이렇게 오죠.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을 놔서 꺼와줘도 되고, 아니면 신호를 놓고서, 예, 신호를 놓고서 이런 식으로 돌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요게 이제 쌍반생인데, 이 쌍반생이의 이제 장점은 이거를 돌릴 때마다 이쪽에서 이렇게 힘을 받아서 따라와요, 이게. 그리고 이쪽 고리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 고리에서도 힘을 받고서 같이 이제 한꺼번에 이제 쪼여져서 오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아. 음.
외반생이는 한쪽만 힘을 받아서 이렇게 이제 딸려 들어오는 거지.
음.
철사를 반으로 접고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준 다음에 손가락을 여기다가 이제 갖다 대고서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걸고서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위쪽으로 이렇게 감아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번에 이제 매듭을 지을 방법은 나비반생.
네. 나비반생.
두 선을 이렇게 이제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호를 갖다 대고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음.
이렇게 돌려줘서 돌려주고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요.
어.
그리고 이건 빼주시고, 빼주시고 요거 이제 일자로 이렇게 빼줍니다. 이것도 신호를 대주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것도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게.
음.
이것도 펴줘야 돼요.
아.
요 모양이 되게.
예.
그래서 요거는 반대편에서 온 철사는 요 고리 밑으로, 요쪽도 마찬가지로 반대편에서 온 철사는 고리 밑으로 이렇게 가져가게 만들어 준 다음에 신호를 사용해서 돌려주면은, 이렇게 돌려주면 이걸 돌릴수록 이쪽에서 이제 당겨져 나오는 거죠, 이제 철사가.
예. 어허. 예. 예. 예.
그래서 힘을 받아서 이제 붙을 수 있게.
어.
이쪽도 마찬가지. 이거는 이제 이거의 이제 최대 장점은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양쪽에서.
예.
예.
아.
이거는 만약에 십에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강하게 이렇게 저기 당겨주면 되고, 요건 만약에 한 팔 정도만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덜 당겨주면 돼요.
예. 예. 아.
그리고 똑같이 똑같이 뭐 십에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양쪽에 이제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감아주면 돼요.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아. 어, 신기하네.
마찬가지로. 예. 이런 식으로 감아주면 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제 딱 붙는 거죠, 이게.
응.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붙었으면 이렇게 구부려 주면 돼요.
응.
이렇게.
아.
현장에서는 이걸 나비반생이라고 불러요.
음.
신호 사용하는 게 이제 번거롭거나 이제 힘이 좋으신 분들은 이제 손가락을 여기다 이렇게 대시고 이렇게 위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면 돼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아.
쉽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음.
쉽죠?
아.
해서 이렇게 신호로 걸어주고서 이것도 조여줍니다.
음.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여주시고, 여기서 이제 상황을 봐서 뭐 더 조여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더 조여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여주면 됩니다.
음.
이제 이제 알맞게 이제 조절이 됐으면 요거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예.
그럼 이제 나비 모양이 되지, 이렇게.
음. 음.
여기서 이제 농사를 져보고 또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철사매듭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laughs> 이렇게 하면 다섯 가지처럼 보이잖아요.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